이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우리는 언제나 잘못된 선택을 했습니다. 그것으로 인해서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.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견딜 수 없는, 어떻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하나님이 나를 정말로 호리만큼이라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으면 어떻게 내 남편을 데려가고 어떻게 내 아들을 데려가고 하나 남은 막내까지도 하나님이 데려가시는가? 우리는 여기서요, 하나님을 더 이상 붙쫓을 수가 없어요. 의지할 수가 없어요. 우리가 그냥 정상적인 인생이라면 하나님을 원망할 수밖에 없어요. 이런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을 믿고 섬긴다고요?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